요실금, 수술해야 될까? 요실금은 질병이 아니라 우리 몸의 근본적인 증상입니다. 신체 활동, 기침, 재채기 또는 수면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비자발적 소변 손실입니다. 요실금의 증상은 약해진 골반저근, 요로 감염, 신경장애, 호르몬의 변화, 전립선의 문제, 특정 약물 등과 같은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요실금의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고 증상을 관리하며 잠재적으로 완화하기 위해 적절한 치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료 방법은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 골반저근 운동, 약물 또는 수술이 포함될 수 있지만 먼저 담당 의사와 상의하여 치료 방법을 결정하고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골반저근 운동 같은 경우는 앉아있기만 해도 운동이 되는 편한 기구를 추천해 드릴게요. 골반저근은 물론 코어 운동과 hip up 효과까지 모두 가능한 기구를 추천해 드릴게요. 댓글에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